꾹꾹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꾹TV의 꾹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원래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제 본집 부모님과 동찬이와 이제 이렇게 같이 살던 그 집에서 제 방 안에서 이제 조용히 <laughs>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, 이제 채널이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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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다 보니까 이제 불편함 점도 있고 또 그래가지고 집을 이제 이사를 가게 되었죠. 작년 6월에 또 이사를 가게 되어가지고 이 집에 이제 9개월 정도 이제 살고 있었는데, 제가 이사하고 초반에 이제 이 집 공개를 한다고 이제 집을 이제 찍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보시고 이제 또 추리를 해가지고 또 저희 집을 어떻게 또 찾으셔가지고 이제 찾아오기 시작하셨어요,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이. 근데 초반에는 기분이 좋았습니다. 이제 저를 너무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저를 꼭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찾아오셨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나가가지고 이제 뭐 사진도 찍고 또 사인도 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, 이게 정말 무서운 게 그렇게 한번 찾아오고 나니까 그게 이제 소문이 퍼졌나봐요. 소문이 퍼졌는지 다른 분들도 계속 찾아오시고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시고, 심지어 제가 없을 때도 찾아오셔가지고 막 두들기고 막 그 복도에서 시끄럽게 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괜찮은데 주변에 사시는 주민분들이 있잖아요. 주민분들이 굉장히 저희 집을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심지어 다른 집에 가가지고 다른 집도 두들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집에서도 이제 경비실에다가 이제 뭐라고 막 해가지고 저한테 막 주의를 주시더라고요. 이 얘기를 갑자기 왜 그러냐면은, 오늘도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다 준비를 했는데 이제 촬영하는 도중에 또 어떤 분들이 찾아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촬영이 좀 delay가 됐었어요.
피디님 잠이 많아가지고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아, 내일 오늘
초반에는 이제 이렇게 꾹꾹이 여러분들이 찾아오시면은 아, 내가 인기가 진짜 많아졌구나, 와 기분 좋다, 이렇게 넘어갔었는데, 이게 정말 거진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이렇게 무조건 찾아오시니까 저도 그 시간대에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촬영이 또 끊기고, 또 주변 주민분들도 이제 저희 집을 많이 안 좋게 보시고 하니까는 막 시끄럽다고 뭐라고 하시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집이라는 게 굉장히 편해야 되지 않습니까? 마음 놓고 이제 편하게 옷도 입고 편하게 이제 활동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집인데, 와, 이 집이 불편해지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심지어 제가 촬영을 하는 소리를 듣고 복도에서 기다리시고, 또 제가 촬영이 끝나는 이제 클로징 멘트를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또 문을 두들겨셔가지고 나가면은 팬이라고 이렇게 또 찾아오시고, 그러니까 그날 방송을 미리 다 밖에서 듣고 계셨던 거죠. 와, 그런 거를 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집이 굉장히 많이 불편해졌습니다, 여러분들. 물론 그 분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게 진짜 애매합니다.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거, 저를 보기 위해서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이렇게 뭐 찾아오는 거 어떻게 보면은 진짜 감사한 일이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돼서 이제 기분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어떻게 보면은 제 사생활이 좀 침해가 되기도 하잖아요. 제가 이 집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이 굉장히 불편한 걸 보면은 정말 이게 이 문제가 정말 애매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그래가지고 이렇게 촬영도 못하고 이제 정상적인 영상도 못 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진작에 이제 집을 이제 또 다시 이사를 가려고 이제 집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만간에 바로 이사를 갈 생각이고요. 그때 이제 집 공개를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한번 제가 결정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곧 이사를 갈 거지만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제가 집 공개 영상을 이제 올렸다 그러면 이제 그 집을 아시더라도 찾아오시는 거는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저희 집에 찾아오셨는데도 제가 못 나가서 또 이제 막 욕하시고 <laughs> 가시는 분들, 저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지만 저의 사생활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 맞다, 여러분들 저 내일 생일이에요. <laughs> 생일입니다. 꾹TV가 3월 23일 생일인데 여러분들 생일 선물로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내일 생일 특집으로 재밌는 영상 또 준비했으니까 내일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지요. 그럼 안녕!